신앙의 위대한 위인들이 은사를 중지시킨다면 캘빈이 캘빈의 이름으로 은사를 중지시키고 어거스틴이 어거스틴의 이름으로 방언을 금하고 루터가 루터의 이름으로 방언을 금하고 벌코비, 아브라함 카이프가, 비비 워필드가 방언을 금하면 박형용이, 김재준이, 한경직이 방언을 금하고 혹은 방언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가르친다면, 은사를 지속시키는 것을 금지시킨다면 예수 이름으로 그들이 말하는 것을 금하게 해야 된단 말입니다. 은사 중지론자들처럼 마귀의 가르침에 속아서, 귀신의 가르침에 속아서 성령의 권능이 끝이 났다. 사도들이 죽을 때에, 성경이 기록될 때에 초대교회까지 끝이 났다. 성령을 묶지 마세요. 성령을 하나님은 죽었다고 말한 니체처럼 죽이지 마세요. 성령을 잠자는 분으로 만들지 마세요. 그는 주무시지 않아요. 초대교회 이후로 성령께서 주무시는 분이 아니에요. 능력은 행하지 않고 권능은 행하지 않고 말씀만, 조명만, 성경을 통해서 묵상만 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말씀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주님께서 성령의 권능을 땅의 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때까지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보좌 우편에서 일어나셔서 다시 땅에 오실 때까지 성령은 교회 가운데 교회를 통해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인 교회를 통해서 성령의 권능으로 발등상 원수를 예수님께서 밟으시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성령의 권능으로 신앙의 위대한 위인들이 은사를 중지시킨다면 캘빈이 캘빈의 이름으로 은사를 중지시키고 어거스틴이 어거스틴의 이름으로 방언을 금하고 루터가 루터의 이름으로 방언을 금하고 벌코비, 아브라함 카이프가, 비비 워필드가 방언을 금하면 박형용이, 김재준이, 황정직이 방언을 금하고 혹은 방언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가르친다면, 은사를 지속시키는 것을 금지시킨다면 예수 이름으로 그들이 말하는 것을 금하게 해야 된단 말입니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들과 먼데 사람 곧 하나님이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말이에요. 예수 믿고 회개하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면 이 자들이 구하고 구하고 구하면 성령을 주시는, 성령의 선물을 주시는, 성령으로 영혼을 인치시는 이 일은, 이 약속은 모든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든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열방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땅의 끝까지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얼마든지 부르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이 말씀을 믿으세요. 이 말씀을 믿으세요. 이 말씀을 믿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폐하는 은사중지론자들의 말에, 그들의 고상한 말에, 그들의 고상한 인품에 순교까지 각오하는 듯한 그들의 결의에, 개혁 정신에 이 문제에 있어서는 속지 마시라 이 말이에요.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자들을 걷어내라 이 말이에요. 한국교회사에서, 세계교회사에서, 한국교회에서, 세계교회에서, 열방의 교회에서, 오고 올 교회에서 은사 중지론을 중지시키세요. 은사 중단론을 중지시키세요. 마귀의 그 가르침을, 독사의 독이 묻어있는 그 가르침을 폐하라 이 말이에요.